그리고 의복을 재활용하는 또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. 방금 교과서에서 봤던 의복의 재활용. 이것도 의복의 재활용인데 의복을 재가공해서 더 높은 가치의 새로운 제품을 만드는 것을 업사이클링이라고 합니다. 와, 시험 문제 내기 너무 딱 좋겠다. 예를 들면 어떤 업체에서 버려진 우산을 가공해서 그걸로 파우치를 만들었다고 해요. 우산은 방수가 돼야 되죠. 우산을 우리가 보통 버릴 때는 우산의 그 살, 그 대, 그러니까 금속으로 된 우산을 지지하는 그게 부러져서 버리거나 아니면은 우산의 천이 일부가 찢어져서 버리게 됩니다. 나머지 부분의 천은 다 깨끗한 거잖아요. 그러면은 그 천들을 모아서 잘 세탁해서 그 천을 이용해서 화장품 파우치 같은 거를 만드는 그런 것이 업사이클링입니다. 또 다른 예시로는 버려진 소방호스, 요런 천을 가공해서 가방을 만드는 것, 이런 것 또한 업사이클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업사이클링 제품만을 판매하는 쇼핑몰들도 있고, 진짜 선생님이 방금 얘기했던 이 두 가지 예시 다 이렇게 제작하는 업체들이 있어요. 환경을 생각한다면 완전 새로운 제품을 구매한다기보다 이러한 업체를 찾아서 이렇게 재활용해서 업사이클링해서 환경에 부담을 덜 준 그런 업체의 제품을 사서 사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였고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우리가 옷을 만들 때 원단의 제작부터 그 원단으로부터 옷을 만드는 거 다 옷을 만들 때 또 옷을 버릴 때 다 환경에 오염이 생긴다. 그러면 옷을 덜 사든지 아니면은 옷을 완전 버리기보다는 다시 쓸 수 있게 하든지 해야 된다. 그럼 다시 쓸 수 있는 방법에는 뭐가 있냐? 다른 사람에게 준다. 쓸 수 있는 다른 사람에게. 아니면은 내가 그거를 고쳐서 재활용한다. 재활용하는 방법에는 질린 옷에 장식을 더할 수도 있고 작아진 옷에 밑단을 더해서 길이를 늘릴 수도 있고, 그게 아니면은 아예 그 옷의 용도를 바꾸어서 셔츠를 쿠션으로 만든다든지 바지를 휴지 케이스로 만든다든지 하는 재가공의 방법이 있었다. 그리고 요즘에는 이러한 고쳐서 재활용하는 거를 업사이클링이라고 부르면서 전문적으로 하는 업체들도 있다. 이 모든 것은 우리가 알고만 있으면은 그냥 머릿속 지식에 머무를 뿐입니다. 앞으로 우리가 행동을 할 때에 내가 한 행동이 우리의 환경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생각하면서 행동을 조금이라도 바꾸는 게 이 수업을 들은 진짜 목적이 되겠죠. 옷을 살 때, 아, 나 저거 사면 조금 저거 필요 없는데, 비슷한 거 집에 있는데, 아, 저거 유행이라서 몇 달 못 입을 것 같은데 하는 옷을 안 산다든지, 아니면은 내가 질린 옷을 당근마켓에 판다든지, 집에서 직접 바느질을 해서 질린 옷을 사용해서 인형을 만든다든지 재가공을 하는 것. 그게 아니라면 물건을 살 때에 이런 업사이클링 업체를 찾아서 그거를 한번 구매해 본다든지 하는 실천하는 노곡중 학생이 되면 좋겠습니다. 실천까지 가도록 합시다. 그러면 오늘 수업 고생했고 다음 시간에 봅시다.